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삼정동에 나와 있고요. 오늘 현장 한개동 십팔 세대 십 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일 제곱 타입으로 되어 있고 실사용 면적은 삼십사 평을 사용합니다. 분양금액은 삼억 중반, 실입주금은 영 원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차 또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 가능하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테라스 베란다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주변에 학교로는 삼정초 도보 이 분, 내동중 도보 삼 분, 경기예술고 도보 십 분으로 이용 가능하며 아주 좋은 학세권 현장입니다. 추가적인 장점으로는 대형마트는 차량거리 십 분으로 홈플러스 이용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장보시기에 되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장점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얼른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러 갈게요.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보시면 되게 넓어요.
어, 진짜 넓네요.
네, 진짜 넓고 약간 원목톤의 템바보드를 다 사용을 해두셨습니다.
그러니까 벽지 안 쓰고.
네, 벽지 안 쓰고 이것도 되게 고급진 것 같고요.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편하게 외출하시고 들어오시고 편하게 신발 갈아 신을 수 있게끔 이렇게 앉아가지고 하실 수 있게 해놨고요.
음, 화분 놔도 되겠다.
밑, 네, 화분 놔도 되고요. 밑에도 다 수납장입니다.
네.
네, 그리고 신발장도 굉장히 넉넉하게 많이 있습니다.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약간 꺾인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들어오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요것도 검정색으로 해가지고 원목톤에 잘 어울리게끔 그렇게 해두셨어요.
어, 그러네요.
네, 그럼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길어요.
어, 그러네요.
굉장히 길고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타일도 아트 월 보면 다 전부 다 타일을 사용하셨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한층 세련된 느낌 주고 있고요. 위쪽에는 매립등이랑 우물형 천장에 간접등까지 아주 이쁘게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저쪽 소파 쪽 자리에는 똑같이 템바보드 사용해가지고 세련되게 해두셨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창도 모두 이중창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강마루 사용해가지고 한층 더 세련되고 깔끔하게 해두셨습니다. 가로폭 한번 재볼게요. 거실 사 미터 십이 나옵니다.
네. 어, 널찍하네요.
진짜 넓습니다. <laughs> 거실 진짜 넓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은 그냥 잡다한 짐 보관하는 다용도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보일러실 아니고요?
네, 보일러실 아니고 이렇게 창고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네, 잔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거실이랑 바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 요거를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는데 육 인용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섯 명 이상도.
네.
아래에도 전부 다 하부장 들어가 있고 위쪽에 상부장 쭉 들어가 있습니다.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 후드, 대형 후드 이렇게 인테리어 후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식기세척기, 요거 옵션입니다.
아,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굉장히 깊게 잘 빠져 있습니다.
옆쪽 같은 경우는 냉장고 요즘에 삼문형 많이 쓰시는데 그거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 나옵니다.
어, 옵션도 맞고요.
네, 당연히 여기도 옵션입니다. <laughs> 네, 아직 안 들어가 있을 뿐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긴 집이 길어서 이렇게 쭉 걸어가야 돼요.
와. 근데 통로가 되게, 되게 크네요.
네, 네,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안방 가기 전에 이쪽에는 테라스도 있어요.
와, 여기 층에만 있는 거죠?
네, 이 층에만 있습니다. 저희가 촬영하는 곳 여기만 있고요. 이렇게 나오면 조그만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 층이 좋습니다. 테라스가 그리고 또 엄청 작지도 않아요.
어, 맞아요.
굉장히 사이즈도 좋습니다.
커요.
네, 빨래 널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정남향이라서.
어, 너무 좋네.
네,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안방 진짜 크네요.
네, 안방 진짜 큽니다. 안방 딱 들어오면은 바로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달려 있고요. 제가 폭 한번 바로 재보겠습니다.
네.
가로 사이즈가 삼천육백이 나옵니다. 그냥 이게 거의 거실 수준으로 넓은 것 같아요.
와, 너무 넓은데?
네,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에서 딱 잘리는 공간부터 세로 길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세로 길이 사천이백 나옵니다. <laughs> 거실보다 안방이 더 큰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도 창이 하나 달려있고 요 공간 이제 드레스룸 공간.
아, 그러네요. 와, 이거 공간도 있네.
네, 이 공간도 굉장히 널찍해요. 그리고 화장대 딸려 있기 때문에 화장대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이게 네, 집이 전체적으로 크고요.
집이 전체적으로 크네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도 어, 딱 샤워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 크기입니다.
어,
여기도 수건 수납장, 변기, 세면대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완벽하네요.
네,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어, 안방이 진짜 큽니다.
진짜 크네요. 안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여기 무조건 와야겠네요.
네, 맞아요. 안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어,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주방 베란다 느낌으로 하나 있어요.
아, 여기 워시타워 넣으면 딱이겠네요.
네, 워시타워 들어가면 딱 들어가는 자리 이렇게.
어, 주방 옆에 있어서 딱 좋다.
네, 네, 주방 옆에 있고요. 이렇게 양문형 손잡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볼게요.
네.
이천팔백 나오고요. 이천팔백 나옵니다. 정사각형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녀분 쓰시기 딱인데?
네, 자녀방으로 쓰기 딱 좋습니다. 창문도 이중창 잘 달려 있고요.
네.
네, 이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막힘 없고. 네. 여기는 다 막힘이 없네요, 집이.
네, 다 막힘이 없고 방이 전부 다 일자 구조예요.
어, 그러네.
그리고 조금씩 다 떨어져 있습니다.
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약간 긴 형태로 되어 있어요.
네.
여기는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볼게요. 가로 이천삼백, 세로 삼천 나옵니다.
오, 널찍하네.
네, 여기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딸려 있어요, 여기는. 네, 베란다에도 이렇게 조그맣게 어, 세탁기 놓는 공간 정도는 충분히 나오고요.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음. 어.
네, 여기도 창이 딱 다 뚫려 있어요.
그럼 여기는 다용도 공간 세 개에 테라스 하나네.
네, 다용 공간이 세 개에 테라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금액이 삼억 초중반대예요.
와. 그니까.
하, 진짜 아파트가 너무 잘 나왔죠.
아파트가.
자, 그럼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아파트 맞죠?
네, 여기 아파트 맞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굉장히 널찍해요. 굉장히 널찍하고 지금 보시면 변기, 세면대, 인테리어 거울, 그리고 인테리어 수납장, 이렇게 파티션도 나눠가지고 이렇게 샤워부스도 딱 만들어 두셨어요.
어, 물튀김 안, 방지 되겠네요.
네, 그리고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집 잘 보셨나요? 여기는 부천시 삼정동에 있는 아파트 현장입니다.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좌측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